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2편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75쪽 시편 102편 1절에서 11절까지 봉독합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사오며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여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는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말미암음이라. 주께서 나를 들어서 던지셨나이다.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 풀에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아멘. 오늘 성경을 보시면 시편 102편의 표제가 보일 거예요. 제목이라고도 말하죠. 표제는 당시적 어떤 상황이나 또 이 시편을 쓰게 된 동기나 또는 시편을 읽는 사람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표제를 기록해 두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편의 표제는 고난당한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그의 근심을 여호와 앞에 토로하는 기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냥 잠깐 우리가 11절까지 읽어보았는데요. 생각나는 분 있나요? 여러분 자신이 생각나십니까? 그래, 고난이 없는 인생은 없죠. 누구라도 이런 고난을 가지게 됩니다. 근데 욥은 참 당대 의인이라고 했는데 인간적으로는 자신이 받는 이 고난에 대한 동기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관계는 유지하면서 하나님께 실족하지 아니하다가 자신을 위로하러 왔던 친구들의 만남을 통해서 깨어져 버렸는데요. 처음에 욥의 친구들은 찾아와서 그 모습을 보고 정말 말할 수 없이 이러는 고통을 어찌 이렇게 당할 수 있을까, 너무나 슬퍼서 울음밖에 안 나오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한 일주일쯤 지나고 난 다음에 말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이 일이 무엇으로부터 시작되었는가 하면서 옳은 말, 바른 말을 퍼붓기 시작을 합니다. 이것은 틀림없이 공의로운 하나님께서 너에게 벌을 준 것이다. 죄가 아니라면 어찌 이런 고난이 너에게 닥칠 수 있겠는가 하는 이런 말들을 시작합니다. 겨우겨우 참고 인내하고 있는데 이런 말에는 결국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판단받기를 원합니다라고 하기도 하죠. 그는 모든 것을 다 잃었습니다. 육신은 만신창이가 되었고요. 그런데 그가 어떻게 해서 욥이 회복되기 시작을 했죠? 하나님에 대한 회복이 시작되었을 때 관계 회복도 시작이 되었습니다. 모든 잃어버린 것들에 대한 것도 회복이 되었고요. 하나님과 어떤 관계가 회복되었나요? 믿음이 다시 생겼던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나의 범주 안에 가두어 두었군요 라는 걸 생각했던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이나 지각으로 가두어 드릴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고 견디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정의에 대한 한계도 있고요. 그래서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그때 하나님을 통하여 그 부분이 열리게 되면, 조금만이라도 열리게 되면 우리에게는 숨통이 열리고 또 소망이 열립니다. 계속해서 말씀하는 것이 관계 회복의 시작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리게 되면 내 주변을, 내게 펼쳐진 상황을 돌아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기죠. 믿음이 한층 더 올라가게 되고요. 오늘 말씀도 거의 비슷해요. 육신의 고통, 관계의 고통, 하나님과의 깨어짐, 두려움이 한꺼번에 몰려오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시인의 고통은 무엇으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왕으로서의 전쟁으로 말미암은 고난일 수도 있습니다. 또 혹은 개인적인 고난일 수도 있고요. 어떤 것이든 사람으로 말미암은 고난입니다. 그런데 시인은 누구에게 이 문제를 호소하고 있습니까? 그래요. 여호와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어제 새벽 말씀의 제목이 무엇이었나요?
그게 기억이 나십니까? <laughs> 예. 설교 제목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으로 하라라는 말씀이었죠. 오늘 시편의 저자는 자신의 심한 그 고통을 주님을 향해 울부짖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1절에 보니까 어때요? 여호와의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으실 것이라는데 확신이 없습니다. 자신의 부르짖음이 이렇게 주님께 이르게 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으니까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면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도 흔들리죠. 진짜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 것일까? 어디 계시길래 아무 말씀도 하지 않는 것일까? 욥의 고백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지만 우리의 영적 컨디션에 두려움이 엄습해옵니다. 확 밀려오는 그 두려움을 막을 길이 없죠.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 실은 나의 마음으로부터 나온 두려움입니다. 그런데 다행인 것은 설령 이런 두려움이 몰려와도 또 내 마음이 흔들려도 시인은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불안 때문에 기도하고 피할 길이 없어서 기도하고 억울해서 기도하고 괴롭고 힘든 일만 힘드니까 기도하고, 시인은 지금 참으로 괴로운 시절을 보내고 있다고 호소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게 거기서 끝나지 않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이런 일들이 있죠. 내가 처한 상황이 너무나 안 좋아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도 몰라서 그냥 무기력해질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보다라고 생각할 때도 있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절박할 때 가장 간절히 기도하게 됩니다. 혹시 그런 경험이 있다면 진짜 복받은 것입니다. 그게 우리에게 은혜죠. 가장 어려웠을 때, 아무것도 붙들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저와 여러분은 기도의 흔적이 있어요. 그 고난의 흔적만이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그 기도의 흔적도 함께 남겨 있습니다. 은혜의 흔적이 남겨져 있죠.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절망 가운데서 믿음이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살아나면 나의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이 다 바뀝니다. 헤르만 헤세는요, 절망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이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안에 새로운 삶을 일깨우기 위해서 절망을 우리에게 보낸 것이다.
절망에 대한 마음의 태도가 바뀌었죠. 이건 죽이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기 위함이다. 삶을 깨우기 위함이다. 지금 시인은 욥처럼 극심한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3절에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지금 시인은 혹독한 그 육체적 영적 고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온몸이 불타는 듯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자신이 목숨이 연기처럼 사라질 것이라면서 탄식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때문에 밥을 제대로 먹을 수 있겠습니까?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있겠습니까? 숨조차 쉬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죠. 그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것은 그냥 탄식뿐이었어요. 그러나 욥이 그랬듯이 시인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욥을 처음부터 지켜보고 계셨어요. 처음부터요. 하나님은 그냥 강 건너 불구경하는 것처럼 이렇게 쳐다보는 분이 아니시죠. 시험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응원하시면서 지켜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나를 바라보고 계신 이 하나님과 시선을 마주칠 때가 있어요. 그 눈빛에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보게 됩니다. 그때 이 마음에 이 회복이 시작이 되죠. 지금 시인에게 가장 힘든 것은 육체적 고통이 아니라 자신을 향해 비아냥거리고 있고 비방하기를 즐기는 자들 때문입니다. 욥도 자신의 육체적 고통보다 더 견디기 힘들었던 것은 친구들의 비난이었어요. 친구들의 정죄였습니다. 시인은 원수들이 욥의 친구들처럼 직접적으로 해를 가리진 않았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를 정죄했습니다. 8절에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여 미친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원수들은 고통 중에 신음하고 있는 그에게 너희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너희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묻곤 합니다. 시편 42편에 보면요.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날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오늘 시편 102편의 저자만이 아니라 이런 사람들이 성경에 많네요. 근데 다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놀라운 것은요, 시편 42편 이 시편은요, 저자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끝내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이 42편의 마지막을 한번 보십시오. 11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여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와, 방금 전의 말씀과 완전히 다르죠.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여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놀랍죠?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나의 마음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역사가 주십시오 그럼 바로 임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다 보니 우리는 늘 헤매기도 합니다. 고통스럽고 견딜 수 없을 그런 때가 있죠. 그런데 그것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만 하는 그런 시련의 기도를 삼습니다. 그 시련은 낭비되는 시간이 아니라 내가 다듬어지는 시간이니까요. 욥이 그랬듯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니까 하나님에 대한 모든 의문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서 우리가 복음성에 부르는 찬양처럼 아마 욥도 또 지금의 오늘 시편의 시인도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을까요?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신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래전 욥의 시대나 지금의 우리 시대나 영적인 상황은 똑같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는 것도 똑같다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다른 모든 것과의 관계도 회복됩니다. 꼬일 대로 꼬여버린 사람들과의 사이에서 얽히고 설킨 이런 것들을 억지로 풀 수가 있나요? 우리가 풀어보려고 해도 풀어보려고 해도 풀리지 않는 그런 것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실마리를 찾아내기도 합니다. 생각해보면 문제가 풀려서 풀린 것이 아니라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풀리니까 그냥 꼬일 대로 꼬인 것들도 내버려둬도 우리의 마음이 평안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회복될 때 비로소 상대를 용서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여백이 좀 생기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제일 먼저 회복되는 것이 나와 나 자신과의 회복입니다. 나와 나 자신과의 회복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면 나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회복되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하죠. 내가 풍요로우니까 좀 베풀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충만하면 돌아볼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하나님의 방식으로 내 문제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풀기도 합니다. 역시 하나님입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죠. 그래서 나의 고통이 한없이 몰려올 때 또 사람들이 나를 조롱거리를 삼고 비방하고 그럴 때도 있습니다. 이것은 나만 받는 고난이 아니죠. 믿음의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받는 고난입니다. 뭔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해서 그 길을 건너라면 그 사명은 사실 크고 화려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 그냥 내게 주어진 일상이 그냥 나에 주어진 사명입니다. 내게 이미 그냥 이루어지고 있는 나의 고통과 관계의 어려움이 나의 사명입니다. 다른 게 아닙니다. 지금 오늘 하루가 나의 사명입니다. 지금 이 하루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그 일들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있는 그 말씀대로 풀어가게 되는데, 그러고 싶은 마음 주시죠. 그렇게 풀리는 은혜 주시죠. 용서해야 될 동기를 부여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주 예수님도 똑같은 고난을 받지 않으셨습니까? 아니, 더한 고통을 받으셨죠. 예수님도 하나님 아버지를 끝까지 붙들고 이기셨습니다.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을 붙들고 이기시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여정을 그냥 던져놓고 나 몰라라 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아이고, 왼쪽도 오른쪽도 막히고 앞도 뒤로 막히고 뭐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야 비로소 하늘을 본다고 하죠. 그렇지 말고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이 그와 같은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가진 생각은 나를 즐겁게 하기도 하지만 내가 가진 나의 생각이 나를 가로막기도 합니다. 나를 한계를 지어버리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틀림없이 정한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것으로부터 뛰어넘게 하시죠. 늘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사랑과는 비할 수가 없고 하나님의 능력 또한 나의 능력에 비할 수가 없으며 하나님의 열심은 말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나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고통받고 있는 그 자리가 기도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이라도 얽히고 설킨 관계 때문에 힘들어하는 그 자리도 역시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것을 알지 못하고 힘들어하는 가족 중에 누가 있다면 그 영혼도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사 구원의 기쁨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하는 시간이 우리 모두에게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